여러분 안녕하세요, 후꼬입니다. 근데 제가 오늘 스킨을 바꿨어요. 멋진가 무섭나? 그런데 여기를 와보세요. 여기 갑자기 이상해졌습니다.
이상한 마을입니다.
어제 가스트가 와서 침략을 했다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저거 건물만 막 놔둬요. 그래서 우리는 이제 지옥에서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. 아무튼 진짜 재밌어요. 근데 지옥에서 살 수가 없어.
왜요?
근데 여기도 지옥에는 가스트 있지 않습니까? 저 예전에 그 마을에 살았던 그 무기들이 다 유나님 때문에, 연아님 때, 제 동생이 있거든요? 그 사람은 고불이에요. 고불인데 제 거 아이템을 다 없애게 해갖고.
연아?
그 사람한테 진짜 안 왔습니다.
그 강아지야.
우리,
그애야. 그애를 왜 죽어?
토끼 여기 있네, 토끼. 우리가 토는 애는 검정이, 애는 갈색입니다.
아니야, 난 하양이야.
아, 조용히. 아, 넌 아예 없잖아. 나 안 들었잖아. 오늘, 그리고, 오늘 한 명이 안 왔죠? 그 사람은 바로 우리님인데요. 우리님은 어디 갔다 온다고?
아니, 우주님.
아, 아니면은, 우리님이라고. 아, 너 조용히 하라고 깝쳐. 네, 오늘은 저 혼자 할 겁니다. 자, 이제 그 대신 이제 다이아몬드로 진행할 건데요. 먼저 지금 한번 다
뭐,
지금 밖에 지금 나고 지금 맞다. 하도 준비해요. 이거 무한입니다. 제가 <laughs> 만들었습니다, 이걸. 진짜 대박이죠. 여기 마그마, 저기 있다, 마그마.
마그마.
불에 약하는, 불에 강한, 바로 황금사과. 지금 가스트가 안 보입니다. 전 가스트 잡아놨습니다. 시야를 너무 좁게. 빨리 올라가야겠다. 빨리 올라가자.
나와라. 나와라, 가스트. 먼저 얘를. 저기 왔다! 어디냐?
어디?
어디냐? 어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! 뭐야, 두 마리! 한 마리 죽는다! 난 이제 강해졌기 때문이다. 뭐야. 뜨드든, 뜨든. 이런 건 태워버려. 지금 두 명도 쌌거든요? 그럼 양아 보네요. 응?
어,
어!
안 세다고 했잖아.
아, 셉니다, 셉니다. 아! 그래, 안 탑니다, 저는. 어차! 뭐야, 저 왜 이렇게 강해? 가도 못 세웠나? 헛! 오, 반사했습니다! 어, 저 어린이인지 알겠습니다. 저기, 나 죽네. 뭐야, 안 죽어?
어.
아! 이거 도망치자? 어, 끈질끈질게. 오, 나이스 샷! 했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. 뭐 강한 게 필요한데, 강한, 아, 맞다. 뚜든, 뚜든, 뚜든. 저한테 갑옷이 있었습니다.
어,
아, 안녕,
마구마구라고 했지.
마구마구야. 마구마구나. 어, 온다. 가자. 자.
뭐 한번 뭐하고 마구 뭐 하는지 봐봐.
하염으로 보호도 있고, 여기. 가벼운 착지. 어? <laughs> 여러분, 채론이 안 보입니다. <laughs> 채론이 안 보여.
오빠 눈이 작아서 그래.
조용히 하라고, 아직 없다고 했다. 봐봐요, 하염으로부터.
아, 좀 무서울 것 같아, 저건. 혹시 모르니까 한글사가 10개를 잡아오겠습니다. 근데 전 이제 안 아플걸요? 저는 이제 다시 강해졌고. 아까 전에 보통 강해졌고요. 어린이 진짜 강해집니다. 그리고, 아, 유나님 있습니다.
누가
뜁시다.
나이 많은 애로 할래?
비올이랑 같이 만나고 싶다.
마구마구.
지금 나는 가스타무 뚜루루 올라올 수 있어.
응?
유적지가 있을 텐데 여기 어디 있나? 어디 있냐?
또 마법사치.
시야가 너무 적겠나? 야, 봐봐, 야, 봤어, 봤어? 야, 시야 봤. 아. 오, 더 잘 보여. 오, 안 보여. 떠던, 떠던. 야, 이런 거 진짜 무서워. 아, 어.
오빠.
봐봐, 유나야, 오빠도 풍선에 떨어지나. 여기도 없잖아? 안 아프지롱.
아니, 무슨.
왠 줄 알아?
다 가.
그래서 여러분 이제 다른 맵으로, 그 전쟁 맵으로 갑시다. 지금 가스트가 다 도망갔습니다. 우리 집을 터뜨리고 가스트를 우리는 희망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가스트를 죽이기 결정했습니다. 근데 가스트가 없습니다. 가스트가 아까 그래도 3명이었습니다. 그때는 화살이 없었습니다. 화살을 아, 난 못 부르지, 아직.
마.
엄청 시간 오래됐네.
아빠!
저도요.
아빠! 어, 아빠 그래. 아빠.
오빠! 엄마, 아빠 불러봐. 미르 밥.
아빠! 아빠! 미르밥 줬어요? 미르밥 줬냐고요?
미르밥 줬어? 미르! 어! 아침에 줬어? 어.
내일 엄청
나. 아빠 줘. 어.
엄마 왜 여기 멍들었어?
왜?
멍들었어.
누가?
때렸니? 아주 말해봐. 난 어린이도 맞는 거야? 때렸어 너.
어디?
괜찮은 게 때렸냐 봐.
어디 어디?
여기 때렸냐 봐.
아니, 나 여기 때렸는데?
니 어리니까 안 되는 거야. 연아, 선생님이 때려 안 때려? 안 때렸어?
안 아프지? 어, 어.
연아, 얼른 자.
아, 정답.
들어보세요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
어, 사진을 찍어야지.
따세요.
잠깐. 자, 여러분, 재밌었나요? 그러면 이제 꾹꾹 눌러주세요.
아니.
두두.